안녕하세요. 성남도시개발공사 시설관리처 이인영입니다. 저희 시설관리처는 2023년 지하차도 터널 하반기 자체 소방훈련 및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소방훈련은 지난 2023년 9월 15일에 시설관리처장 외 24명이 화재 및 재난 발생 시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위해 훈련을 실시하게 되었고, 자위소방대 개인별 임무 및 행동 요령을 숙지하고 초기화재 대응 능력을 배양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훈련 내용은 자위소방대 개인 임무 및 화재 발생 시 대응 방법 교육, 소화기, 소화전 사용법 및 관리 요령, 초기 진화 및 실습 훈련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훈련은 백현환기소 관리사무실에서 진행되었으며 교육과 실습을 함께 실시하였고, 훈련 장비로는 ABC 분말 소화기 13개, 옥내 소화전, 휘발유 1리터, 가연물 등이 사용되었습니다. 그 밖에 저희 시설관리처에서는 자체 소방훈련 외에도 경찰서 및 소방서와 함께 올해 상반기에 합동소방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와 같이 저희 시설관리처에서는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기관과 함께 각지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훈련을 통해 소방훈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화재 및 재난 발생 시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저희 시설관리처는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소방훈련을 실시하고 다양한 기관과 협력하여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